나온 기사 그대로 읽으시면 됩니다. 지난주 해밀턴 판사의 판결은 에스이씨를 상대로 한 소송에서 리플의 큰 승리로 이어졌다. 리플의 승리다. 요거예요. 그리고 지금 판사가, 여러분들이 아시는 판사는 지금 토레스 판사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요게 지금 옮겨졌습니다. 토레스 판사는 누가 이겼습니다. 에스이씨든 리플이든 누가 승소를 했고 승리했습니다를 판결하는 거고요. 지금은 치안 판사한테 옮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치안 판사는 합의를 진행을 할 수 있는 판사고요. 합의금 제의, 합의금 조율, 자, 합의 진행하세요에 대한 그 명령이 나오는 게 바로 치안 판사예요. 그리고 지금 이 사건이 치안 판사로 이동이 됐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리플의 큰 승리로 이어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다음 주에 남아있는 일정이 아주 초대형 일정이 남아있습니다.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다음 주에 승인이 유력한 상황이다. 시장은 제대로 된 불장으로 들어가겠다. 이 말로서 직결되는 일이고요. 요거는 그냥 일반적인 개미나 유튜버가 떠드는 소리가 아니라 미국 이티에프 전문 업체 이티에프 스토어의 최고 경영자 씨이오가 여기 언론에다가 띄운 내용이고요. 암호화폐 top tier 언론사 인베스팅닷컴에서 직접 오늘 보도를 한 아주 긴급한 속보입니다. 그리고 현재 캘리포니아 법원도 집단 소송을 기각을 했습니다. 기각을. 자, 여기서 말하는 기각, 여러분들 뭐 항소나 뭐 재판을 진행해본 분들이라면 알 텐데, 기각이라는 이 말은 그 관련된 내용을 법원이 받긴 받았는데, 어, 알겠어. 양식 잘 갖춰서 갖고 온 거 맞아. 오케이, 읽어볼 건데, 근데요, 이유가 없다고 판단을 해서 소송을 종료를 해버리는 일, 요걸 가지고 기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소송이 종료됐다고 캘리포니아에선. 왜냐? 피해자가 없으니까. 리플 판매에 대해서 피해를 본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이 소송은 끝이 나게 되는 겁니다. 끝. 완전히 끝이 나게 돼요. 여기 차트도 보시면은 육백 원대, 이 육백삼십 원 라인 계속 횡보를 해서 사람들이 다 지치니까 이렇게 칠월에 들어가게 됐을 때 그냥 하루아침에 바로 팔십사 퍼센트의 상승을 기록을 하게 됐습니다. 요때가 작년 칠월 십삼일 새벽이었어요. 하루아침에 하루도 안 걸려서 일어나게 된 일이었고요. 요 양봉이 나오는 데까지의 시간은 한 시간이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매수가 급격하게 터졌고 매도가 생기지 않았다는 거죠. 팔십사 퍼센트의 상승, 이만한 시총 사이즈가 요 정도의 상승을 기록을 하고, 그리고 이때 아홉 시 뉴스에도 리플이 아주 도배를 하게 됐던 일이죠. 이번 여름도 똑같습니다. 이때보다 더 큰 사이즈의 그림이 나올 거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하락을 했던 그 원인도 바로 항소로 인한 하락이었는데 그 항소가 지금 진행이 될 수가 없게 된 판이 됐죠. 그럼 항소가 진행이 없다면 하락 없이 상승이기 때문에 이 상승이 이번에 나오게 되는 거는 아예 멈추지 않고서 상승을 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자리가 이런 역대급의 개미 터는 구간을 형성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개미를 털어줘야지 제대로 된 큰 상승을 기록을 할 수 있는 거는 리플뿐만이 아니라 비트코인도 여태까지 마찬가지였어요. 제대로 밑으로 빼줘야지 상승이 가능했고요.
바닥은 원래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바닥인 걸 우리가 알듯이 지금 자리도 시간이 지나고 나서 바닥이었다. 이거를 알게 되는 순간 바로 찾아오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티에프가 승인이 날 거다 안 날 거다 이러면서 육천칠백만 원에서 비트코인도 제대로 하락을 기록했습니다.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뺐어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일억까지 그냥 계속 올랐죠. 멈추지 않고 올랐죠. 하락을 해도 다시 올랐고요. 요때랑 지금도 똑같습니다. 이더리움도 자 승인이 안 날 거다 왜 날 거냐, 리플도 승소가 안 날 거다 이래놓고 지금 자리 전례 없는 개미털기가 나오고 있고, 이제 불장으로서 들어가게 될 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그 안에서 절대로 놓치지 않고 정말 많은 돈을 벌어 가셨으면 하는 그러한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영상은 이렇게 올라가기 이전 가격대를 박제를 시켜 놓을 테니까 다 스크린샷 찍어 놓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이거는 무조건 무조건 눌러 놓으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이게 바로 어제 영상이 조회수랑 구독자 증가도 좀 많이 됐었는데, 아, 이때 요 내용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구독, 좋아요 누르고 아, 요렇게 문자를 엄청나게 많이 남겨주셨어요. 아, 얼마를 벌었다, 내 영상을 보고 돈을 벌었다 이러시는 분들, 어, 영상을 지금 처음 보신 분들도 좀 놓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유튜브를 찍고 업로드를 하고요. 그리고 여태까지 진행했던 그 문자 참여 이벤트 오늘도 한 번 더 진행을 해보려 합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저한테 문자로 지금 바로 그냥 알아보기 편하게 코인 단타 이렇게 네 글자만 써서 보내시면은 바로바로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또 유월 초에 있었던 이거죠. 유월 이십일 날 온톨로지 가스 자 오백 원 뚫습니다. 네, 요 내용 때문에 구독자가 엄청나게 늘게 됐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이번에 칠월 초에서 바로 칠월 중순으로 넘어가는 그 시기에 바로 슈팅을 팔십 퍼센트 이상의 슈팅을 기록을 하게 될 그 코인, 요것도 구독 좋아요 누르신 분들은 저한테 문자로 지금 바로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지금 문자로 그냥 바로 코인 단타 이렇게 네 글자만 보내놓으시면은 구독자분이 맞구나 이걸 알아보고 답장을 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뭐 어떤 코인이 올라요, 뭐 뭐 때문에 물렸어요, 막 이렇게 써서 남겨놓으셔도 괜찮아요. 유튜브 보고 돈 벌었습니다, 뭐 이렇게 감사한 내용 써서 보내주셔도 정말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그리고 뭐 힘들다, 뭐 어떤 코인에 물렸다, 뭐 때문에 좀 지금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편하게 문자로 남겨놓으시면은 그 코인이 언제 얼마까지 올라가게 되는지 제가 영상을 또 찍어서 업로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 구독자 무료 단톡방도 이게 오늘 오후 네 시가 되기 전에 팔십사 퍼센트의 수익이 나게 되는데 아예 틀리지 않고서 이렇게 여러 번의 익절이 어떻게 계속 나고 있었을까요? 이 하락장 와중에 왜 계속 이렇게 수익이 나고 있었는지 이 부분도 지금 뭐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로 문자로 그냥 뭐 카톡 이렇게 두 글자만 치시면은 구독자 무료 카톡방도 바로 초대를 해드립니다. 카톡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카톡 이렇게 써주시고, 그게 아니라면 뭐 코인 단타 이렇게만 써서 보내놓으셔도 바로바로 알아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앞으로 이번 남은 유월간 또 얼마까지 돈을 벌게 되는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이 다음 영상에서 수익 인증하는 거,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본인이 될 거라고 여러분들이 좀 더 믿으시길 바랄게요.
한참 더 많은 돈을 벌게 되는 그날까지 얼마 남지 않았다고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또 그렇게 많이 올라가는 그 시기까지 여러분들 옆에서 계속 이렇게 함께 동행을 할 수 있도록 할 겁니다. 도움이 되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놓으시고 제 번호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문자 이벤트 오늘 한 번 더 진행하겠습니다. 바로 코인단타 이렇게만 남겨놓으세요. 자, 영상 끝나는 즉시 바로바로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금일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